뭔가 전문가의 느낌이.
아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 예, 예.
어이구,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우.
반갑습니다. 와.
야,
유명하신, 아, 예, 유명하신 분을 뵙게 되네.
야, 아니다, 아니다. 아, 선생님이 더 유명하시던데요, 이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아니, 아니 뭐 배지도 달려 있는데.
동네에서는 뭐.
예, 우리 전통 막걸리 부분 대한명인입니다.
예.
제가.
야, 야.
와, 와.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자, 아유.
아닙니다.
저희가 영광이죠.
반갑습니다.
아우, 아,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초당 옥수수라고 해서 굉장히 당도가 많은
예.
아이, 그럼요.
그 당분만 이용을 해서 전통 막걸리를 만들어 보면 어떻겠느냐.
이야, 저걸로요? 초당 옥수수로요?
예.
천연의 단맛을 딱 끌어올려주는 거네요.
대박이다.
쌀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꼬두밥 하는데.
예. 이게 우리 해남에서 난 쌀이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쪄서 이렇게 고두밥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에.
대박이다. 혹시 이거 이거는 뭐예요?
야.
메주인가요?
아니요, 이게 이제 우리 전통 누룩입니다.
예?
누룩, 누룩.
누룩.
매, 메주는 네모나고.
누룩.
예.
예. 예.
어?
동그랗게 만드는 거.
누룩이 예를 들어서 안 좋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쵸. 막걸리 담갈 때 제일 중요하잖아요.
누룩에 들어있는 미생물들이 이 쌀 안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을 천천히 녹여내면서 박자가 삼 박자 맞아야 됩니다.
아. 예.
효모의 숫자, 그 다음에 효모의 먹이, 그 다음에 알코올 생산하는 거, 이거 삼 박자 딱 맞아야 좋은 술이 나온 거예요.
아, 괜히 명인이 되신 게 아니네요.
어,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예, 그러면 누룩을 또 잘게 부셔야 됩니다.
예.
네.
이게
아, 예.
예,
부시는 건 좀 힘센 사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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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할까요? 전문입니다. 예.
부셔서 이제 여기다 넣어서 당화를 이제 유도를 시키면 돼요.
알겠습니다. 유도 또 막 오래 배웠습니다.
예.
예.
<laughs> 그 유도는 아니고.
아예, 아예.
아, 야.
와!
오, 아이고.
역시.
어, 옥수수가 진짜 좋다.
옥수수는 봐도 왠지 막.
이게, 이게 좀 시끄러워서.
예.
너 미안한데
이게 부시려면 좀.
아, 그러니까.
저쪽 가서 저쪽에서 해갖고 올래?
이게, 이게 방송을 해야 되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저도 가서 푸시고 올까요?
그래도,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믹서기 없으세요?
아니, 믹서기에 하면 안 돼요.
아.
야,
안 돼요?
예.
왜?
다 손으로 해야 되는 거야. 기계를 담으면 안 돼. 맛, 술의 맛을.
전통에 믹서가 있습니까?
에이. 그럼.
없죠.
아니, 효율적으로.
아, 효율이 아니라 안 돼요.
아, 믹서기 안 된다고요?
어.
예.
이해가 안 되는데?
이렇게 좀 작은 거 있잖아요. 마늘 빻는 거 이렇게 쓰면 좋은데.
예, 예.
없으시죠?
아, 절구.
이걸로 가능하겠어요?
이거요?
어차피 또 효율적일 수도 있겠네, 그것이.
네. 그럼 이, 이- 그러면 전 여기서 큰 그걸 만들고 선생님이 좀 더 잘게 해서 넣으실까요?
예, 예, 예. 아니요, 나는 여기에서 지도를 해야 되니까.
야, 지금 너 명인 선생님을, 송 선생님을 널 시키는 거니?
<laughs> 아니, 아, 저 이제 다시 라이브 가야 돼가지고 저 빨리 가야 되거든요.
아, 괜찮아. 시간 있어.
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되죠.
이 정도면 돼요?
예, 이 정도. 예.
이 정도 확실히?
오케이, 오케이.
보통 어느 정도 들어가요?
이게 보통 쌀 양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누르기.
이제
아, 십 대 일이요?
이게 물을 제가 부어볼게요.
네.
예, 예.
보통 물을 원료의 백 퍼센트 내지 백오십 퍼센트 합니다.
아.
이거 누룩하고 이것을 섞어주는 과정을 할 겁니다.
아, 골고루.
섞어주고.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이제 포화가 되면서 당화가 일어나고 그러면 약 한 구 브릭스 정도까지 나옵니다.
아.
아, 그 정도예요?
오. 예. 초당 옥수수가 넣어보시죠.
넣을까요?
예. 좀 이렇게 정성을 좀 들여야 됩니다.
정성해.
예.
무조건 정성이에요.
네.
아, 이 초당옥수수 막걸리는 너무 먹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궁금하다. 그거, 예.
이것을 이제 다 됐었거든요. 다 됐으니까 따뜻하게 이제 보관만 해주면 됩니다. 온도는 이십오 도 정도.
며칠 정도 보관하죠?
오십 일.
오십 일.
오십 일.
제가 실험한 바로는 오십 일 정도 돼야 정말 가볍지 않고 무게감이 있는 탁월한 그런 아주 프리미엄 술이 됩니다.
음.
잠깐만.
아유, 아유.
어,
와, 대박!
우와!
크림 같은데, 크림?
아.
대박!
우와!
크림 같은데, 크림?
와, 야, 무슨 스프 마시는 것 같아.
아, 스프다, 진짜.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지?
옥수수 크림 수프에다가 요거트 같은 거 넣어서 약간 상큼한 맛 나는.
야, 꿀맛 나는데?
좋네.
와, 이거 막걸리 좋다.
어, 이거, 근데 이게 감미료를 안 넣는데 이, 이 정도 단맛이 나는 거잖아요.
그 옥수수, 초당 옥수수 때문에.
보통 막걸리를 할 때는 감미를 좀 살짝 넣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감미료를 안 넣고 그냥 옥수수 단맛 자체가 이 정도니까.
예.
뭐 취할 정도로 먹을 얘기.
아, 전 이 소리.
아, 이 빗소리. 뭐 취할 정도로 먹을 얘기.
아, 전 이 소리.
아, 이 빗소리.
어우.
야, 이거 맛있겠다. 와, 이거. 아, 여기 옥수수 들어가는구나.
그래서 옥수수를 좀 넣고.
옥수수 엄청 많이 넣네. 야, 무슨 뭐, 하, 이거 이제.
대박이다.
어, 이건, 이거는 항상 긴장되는 것 같아. 이 뒤집을 때.
오, 자, 보여주십시오. 아, 그래요?
아우!
오, 아, 그래요?
아우!
오. 어, 지금 무서워서 소리 지르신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아, 멋있다. 야, 오늘 하, 날씨하고 이 전하고 기가 막 딱 떨어진다, 아주 그냥.
와, 느낌 좋다, 이거.
아.
저 횟집 가면은 옥수수 콘 나오잖아요.
예, 이건, 이거.
그거 내 거예요, 무조건.
야, 비교할 거야, 비교해라.
아.
그거하고 이거하고 같니?
내가 우리 가게에서 그거 달라는 사람 제일 싫어, 진짜.
아니, 그, 아, 왜요? 아, 진짜요?
그거는, 아니, 그거는 메뉴에도 없는데 해달라는 사람 있다니까.
최초 고백이에요? 왜, 왜요? 아, 너무 좋아하니까, 그거.
그냥 맛있긴 해, 그게. 또.
야, 이거 먹어보자.
이거는 딱 이렇게 찢어, 젓가락 찢어 먹어야 돼, 또.
그쵸?
그래야 맛있어.
이렇게 팍팍 찢어야지.
옥수수가 제일 맛있는 게 뭔지 알아요? 이 옥수수 겉에 약간 탄 거 같은 거, 검은 거 붙어 있는 거. 같은 거, 검은 거 붙어 있는 거.
약간 노릇노릇한데, 거기가 맛있죠.
아, 나 야, 이렇게 단맛이 나네. 어우, 아삭아삭해.
아,
나 야, 이렇게 단맛이 나네.
어우,
음.
야, 이 정도로 맛있으면 이거는
네.
밭대기로 내가 옥수수 밭을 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쟁겨, 쟁겨놓고 먹어야 된다, 진짜 이 정도는. 기가 막히다, 이거.
조화가 진짜.
맛있죠?
음.
우리 와이프가 이 옥수수하고 막걸리 엄청 좋아하거든.
네.
그래서 이거 사오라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어.
이런 거 좀 맛있는 거 먹고 이러면은 가족들 생각 나더라고요, 이렇게.
미쳤다, 미쳤다, 이거.
그죠?
거짓말 좀 하지 마.
진짜 지금 와이프 보고 싶어 죽겠어요.
미쳤다, 미쳤다, 이거 미쳤다.
아, 영상통화 하고 싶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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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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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다.
자, 핸드폰 좀 저장 좀 봐봐.
왜요?
아니, 재수 씨 이름 뭐라고 저장했나 보려고.
아, 돼 있죠.
아니, 내가 정우 씨 잘 알잖아.
네.
굉장히 애처가야.
음.
그리고 아내한테 정말 잘해.
어, 어.
아, 울색시. <laughs> 울색시. 울색시. 넌 뭐라고 해놨냐?
저는 하트. 저는 봉, 송 이렇게 예명해서 뒤에, 뒤에.
봉? 봉은 뭐고 송은 뭐야?
저는 원래 본명이 봉이었어요, 옛날에.
김동봉?
네.
김동봉?
네, 김봉, 에?
동봉? 동봉?
아, 김동봉이 아니에요.
김을 동봉해드립니다. 김동봉.
김동, 아,
예.
김동봉?
김동봉이 아니고 그냥 김봉.
아,
아,
그냥,
김봉.
외자야?
네, 그냥 김봉이었어요, 원래.
진짜 김봉이었어?
중학교 때까지.
아, 김봉이었으면은 유에프씨 가도 되게 약해 보였을 것 같아요.
김동, 봉킴, 봉킴!
그죠?
하고 이렇게 된 거죠. 형은요?
나는 그냥 끝사랑 회원. 나는 그냥 끝사랑 회원. 네, 처음이자 마지막.
역시 멋있어.
아유, 아유.
어.